안녕하세요. 저는 두루치기의 시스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LG의 신상품 벨벳 제품을 해보려고 해요. 보드랍나 보죠?
이 뭔 개소리야!
그래서 오늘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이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 준비한 것은 식칼! 식칼로 먼저 잘라볼게요. 아주 잘 잘리거든요. 어우, 한 번에 끝났어. 쫘라라라라란. 오! 우선 구성품은 자, 핸드폰, 구성품 핸드폰 있고요. 엄청 길어서 화면에 다 안 잡히네요, 잘. 네. 그리고 얘는 뭘까요? 아, 사용설명서. 사람도 사용설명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좀 보기 편하게 잘 들어있고요. 또 뭐 있나? 아, 다이아몬드가 있어요. 여러분, 안전핀인가? 아닌데? 뭐죠?
유심핀, 유심핀.
유심핀.
유심 빼는 핀.
<laughs> 안전. <laughs> 죄송합니다. 처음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그리고 아, 내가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봐서 안전핀이라고 하나 보다. 거기 안전핀 나오거든요.
네.
자, 그리고 이제 충전기 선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어폰이겠죠? 이어폰 블랙이네요. 아, 그 선이 되게 보드라워 보여요. 약간 뱀피 같은 느낌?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엄청 길어요, 진짜. 자, 엄청 길어요. 근데 이게 좀 비닐이 뭐 어떻게 벗겨? 밀어야 되네요. 약간 초콜릿 벗기는 포장지 느낌. 제가 킨 적이 없는데 켜졌어요. 제가 구입한 색상은 화이트입니다. 이거 사면 18만원 준다고 해서 했어요. 사실 오로라 그린을 추천하고도 사고 싶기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흰색이에요. 어떠시죠? 되게 예쁘죠? 근데 이게 진짜 빛에 따라 색깔이 엄청 달라지네요. 무지개인 줄. 오, 흰색은 무지개가 보이네요. 오. 그래서 이게 빛에 따라 색깔이 달라진다고 해서 다들 디자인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손이 작은데 일단 그립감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기 괜찮고요. 좀 길어서 전 좀 떨어뜨릴 것 같네요. 이게 좀 괜찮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켜고 끄기가 좀 편한? 오늘은 이렇게 LG 벨벳 제품을 언박싱 해보았는데요. 재밌네요. LG 벨벳 사시는 분들은 그 길이와 또 예쁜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리고요. 너무 길다 싶으신 분들은 비추천드려요. LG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